아버지 의됩니까? 계속 같은 작업입니까?
그렇지.
어?
그렇지. 이제 줄 거는 거야, 이거.
뭘 거는 거?
이제 2단 주랑 거.
2단? 그러면 비끼기 어렵다, 안 그랬어요?
여기까지는 걸어놔야 되지. 이쪽까지 거는 거 하는 거. 삼절적심 뭐 위에다 같으면 요, 잎 하나 있나?
어떤 거요?
요서부터.
입이 어디 하나 있고,
열매 있는 데서 위에 있는 잎부터 여기 저리가 한 절, 두 절, 삼절, 나 또 요 잘라.
네, 네, 네.
그래, 요 딱 걸리지.
거기서 자른다고?
그래, 요 딱 자르지. 하나, 둘, 세 개, 잎 세 개 잘라버려.
아,
그럼 요서 나오고, 요서 나오고, 요서 나오고.
위에 그만이 쳐푼다고?
그래 보면, 이제 여서 나와가, 요서 딱 나오나. 그래. 그래가 이제 위에 맞춰가. 딱 했지.
그럼 너무 누더기 되는 거 아이가?
누더기 누더기.
온 사방으로 다 뻗칠 낀데.
그렇지. 지가 딱 알아서 딱 가지.
아, 그러고 어떤 부위 저거 물어보더라. 꽃 피냐고.
꽃도 먹을 거지. 아이, 한 보름 있어야.
보름 있어야 꽃 핀다.
이제 첫꽃 시작하는 거는 5월 한 25일부터 해가 꽃 피기 시작해가, 그럼 이제 6월 초에, 5월 말에서 6월 초에 이제 당근.
5월 말에서 6월 초에 지벨린 난다고?
그래, 원래는 조금 빨리 시작해.
그죠. 이제야 13, 4일인데. 네. 아, 그러고 또 딴 분은 저거 뭐고, 우리 골 길이하고 선풍기 간격 그거 한 물어보던데.
우리, 한 줄 건너 하나씩.
아, 매줄에 있는 게 아니고,
그래.
한 줄 건너 하나씩?
매줄 하면 도시면 돌거리 있나?
그래, 그냥 공기만 돌게 한다.
그래, 기름만 돌돌로 해도 크지.
적심 여섯 하나만 보여주실 수 있어요?
응?
좀 작은 걸로. 이파리 너무 크니까 잘 안 빛네. 하나,
하나, 둘, 셋. 요 송이 안 나왔나?
네.
요서부터 위에 거부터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그래, 요서 중간에 끊어줘, 보지.
어디쯤에서 끊어준다고? 그 위에는 다 안 쓰나?
그래.
그럼 내 어깨순 괜히 땄네.
뭐 따들고 안 따들고.
뭐, 그거 끊어버리는데 딸 필요가 있었나?
그럼 한 요즘 따든다, 해가.
그래가 최종 잎 확보는 몇 잎까지 확보를 해줘야 되는데.
우리가 보통 하는 게 이제
13잎.
<clears throat> 그럼 뭐, 11잎부터 13까지 일하는데, 이거는 18잎부터 뭐 24잎까지 푸는.
18잎에서 24잎. 가면 그 교순이란다. 그 사이 3절에서 나오는 이파리는 안 따줘도 되나?
그래, 요가 6개 아이가. 원줄기에서 6개.
예.
그러면 6개 나오고, 요서 이제 나오는 게, 뭐, 한 서너 개씩 나오겠지, 뭐.
그래, 그건 내비려 둔다.
그걸 놔둬도 끝에 막아줘야 되지.
아, 끝엔 또 막아주고.
그걸 막은데 이제 못 빠져나가도록 가위로 생양 좀 쫙 잘라. 이렇게.
아, 맞다. 우리 오전에 물 줬잖아요. 그거는 이제 물 줄 때 됐나? 아니, 뭐,
이제 물 줄 때 됐지. 아, 이제,
등은 보이지 말아요. 빵꾸 났는 게 비니까. <laughs>
해동하고, 이제 물 처음 주는데.
아, 해동하고 물 처음 준다고?
그래. 물 한 중에 두 번째 아니야.
아, 그죠. 처음에 이제 순 나올 때 물 한번 팍 주고. 아이가?
숨 나오기 전에.
아, 순 나오기 전에 물 한번,
숨 나오기 전에 물을 모짜리 하듯이 물을 흠뻑 한번 안 주라. 그러고는 아예 한 번도 안 줘도 이제 처음 주지.
그런 이유는 뭐가 있죠?
요 살살하게 키우지 뭐.
아, 살살하게 급하게 빨리 키우면 냉해 받는다고.
그래. 그래, 요, 봐라, 요, 시커멓게 안 나온 놀놀이야, 요래 안 나오네.
그럼 이제 앞으로 물 주는 간격은?
이제 뭐 수시로 내주지 뭐.
수시로. 물 주는 양은요?
물 주는 양도 오야 만들어.
오야, 마음대로. 뭐 아까 차 안에서는 뭐 5cm DB가 뭐 잡으면 뭐 탈 뭉칠 정도로 하더만 뭐 이제 오야만.
그거는 교과 쓰고.
아, 그건 교과서고.
그래. 이 덮은데 풀으면 말라버리고.
아, 그렇죠.
그래. 이봐라, 이래 오는데 눈 말따는 눈물같이 나오는데 뭐 계속 퍼야 되지 뭐. 물만 있으면 퍼야 되지.
풀풀 날림. 아, 물만 있으면 퍼야 된다.
이제 바로 이거 뭐, 이거 뭐, 이래가 이거 뭐, 먹을 거 되겠나?
그죠. 오전에 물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물 먹었는 느낌이 거의 없습니다.
그거는 뭐,
다 말라보고.
이거 뭐, 이제 계속 줘야 되지 뭐.
아,
물이라 하는 거는 계속 주면, 계속 줘도 되게 많은 양이 아니거든. 그러니까 그 치우고 일해라.
알겠습니다.